유월 십구일 말씀 한 스푼, 기도 없이 행하는 것은 사망의 길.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기도는 그리스도인에게 필수적인 영적 행위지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기도는 단순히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이제 살아있는 자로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려고 온갖 방법을 동원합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피곤하다는 이유로 기도의 무용성을 느끼게 하여 우리를 기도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기도 없이 무엇인가를 이루려는 것은 교만이며 결국 그것은 사망의 길로 인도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것은 단순히 성전에서 상업행위를 금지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이루심으로 더 이상 제물이 필요하지 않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신분을 얻었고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셨습니다. 이른 새벽에도 어려운 순간에도 십자가를 앞둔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를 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역시 성전이 된 삶의 현장에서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성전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면 우리는 기도하는 자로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기도를 요구하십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영화롭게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가, 나라가, 그리고 온 세계가 하나님의 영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멈추지 않고 모든 일을 기도로 의탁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